3부예요. 우리 이거 색칠한 거 2부에서 만든 거 기억나죠? 이제 요거다가 이렇게 접착 동그랗게 돌려줘요. 그리고 다른 조각들이 있잖아요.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밑에는 얘를 놔서 장착을 해줘요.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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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어떤 쪽이지? 여긴가? 아니다, 반대쪽이다. 뚜껑까지 이렇게 있고요. 뚜껑을 넣고 윗부분도 돌려봅시다. 윗부분도 되면 이렇게 돼 있네요. 구성돼 있고 한번 열어봅시다. 이렇게 생겼어요. 뭐가 쪽지가 들어있네요. 네, 얘는 피부. 이제 텀블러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아주 코가 빨간, 아주 추운 거를 좋아하는 용입니다. 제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이름은 바로 추움용이에요. 추운 걸 그렇게 좋아하면. 아무튼 오늘 쉼 박물관 만들기는 끝이고, 친구들 다음에 꼭 기대해주세요. 안녕.